아, 기분이다. 오늘 도핑 다 한다.
<laughs>
슈퍼파워부터 빨았다. 오늘 노골도 쓴다.
뭐 장군님 겁나 껴주시겠죠 뭐. <laughs> 한 번만에.
바로 창세 부셔버리겠습니다.
뭐 연, 연탐이라고 듣긴 했는데 그냥 뭐 한 판만에 끝내죠.
자, 심업을 한 번만.
아마
야, 심은 필요 없구나.
다시 드렸어요, 몽키 매직.
김매지. 목을 쓰고.
십 초 카운트 할게요.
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네, 저도 완료요. 풀피 채우시고.
들어갈게요.
출발.
아, 아, 목 아파.
Bind 쓸게요.
네.
썼어요. 사십일 초에 썼어요.
아직
빠질게요. 빠지세요. 자, 마무리할게요.
왼쪽으로 빠졌어요. 아,
위치 위험.
팔, 바로 넣고. 짚고 와서 가생 한번 더 넣어주고. 메테오 슬슬 떨어져요.
메테오 이십 초 전이에요.
팔,
메테오 십오 초 전. 감자 먼저 와요.
감자 조심하고.
메테오 십 초 전이에요.
네.
메테오 오 초 전. 왔다. 권능 십 초 전이에요.
손 볼게요.
오른쪽.
오른쪽 빠지시고.
<clears throat> 다음 권능부 극딜이에요.
네.
살짝 왼쪽으로 빠져요.
Meteor 십오 초 전이에요.
어, fountain 안 깔렸네.
Meteor 십 초 전. Meteor 빨리 오네.
헬.
이제 권능 십오 초 전이요.
네.
권능 십 초 전. 권능 오 초 전.
왼쪽.
왼쪽.
극딜이에요. 에픽 올리시고.
음.
조금 밀리겠네. 건, meteor 십오 초 전이에요.
왼쪽으로 쭉 빠질게요, 비숍.
이제 meteor 오 초 전.
한 개 더 와요, 뒤에.
팔. 왼쪽으로 빠지셔야 돼요. 아, 오른쪽으로 빠지셔야 돼요.
네.
권능 십오 초 전이요.
좀 볼게요.
권능 십 초 전. 권능 오 초 전.
살짝 왼쪽. 다시 오른쪽.
이제 옵니다, 권능.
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. Meteor 십 초 전이에요. 근데 가운데 권능이 좀 밀려요.
반지 스위칭 좀 할게요.
눈 떴으니까 이제 십 초 내로 올 거예요.
Meteor.
왔어요.
감자도 와요.
가운데 스펠.
권능 십오 초 전.
권능 십 초 전.
넘어가요.
권능 오 초 전.
오, 몽콜.
오케이.
덜덜.
오케이, good, good.
프레이 사십 초예요.
권능 한번 보고 극딜이에요.
네.
네.
빨리 삼 온 것
빨리 오긴 했네.
같아. 레이저 쏴라.
새끼. 뺨. 뺨.
어, 빠졌고.
뺨.
메테오 십오 초 전.
오씨, 너 뭐하냐.
메테오요.
메테오 십 초 전. 메테오 오 초 전.
안 빠졌고.
메테오 와요.
뺨만 빠져요. 안 되겠다. 한 개 더, 한 개 더 와요.
강화 레이저.
그치?
감자입니다. 감자.
뭐야, 와우.
아.
권능 십오 초 전이에요.
네.
뺨.
권능 십 초 전.
왼쪽 큰 발판 있어요.
네.
권능 오 초 전.
이거 빠질게요.
이렇게. 커뮤님 무적 드릴게요.
권능 옵니다, 이제.
아직, 아직 아니.
강화 레이저.
좀 밀리나? 아, 많이 밀렸네.
무적.
커뮤님 무적. 바로 프레이 올려주세요.
네.
메테오 바로 올 겁니다. 들어가시면 돼요.
네. 올려주세요. 어, 프레이. 좀, 오케이, 오케이. 무적 칠 초. 이제 뺨 봐야 돼요.
메테오 십오 초 전. 메테오 십 초 전. 이제 메테오 옵니다.
창조 빼고 들어갈게요.
오케이.
아, 레이저 맞기 싫어, 나. 오, 위발판.
사대가 안 빠지네.
제역으로는.
권능 십오 초 전이요.
네. 왼쪽 발판 쓸게요. 선레이저. 쉘 나왔어요.
권능 오 초 전. 어, 이제 권능 옵니다.
무적. 땀 빠졌고.
다 왔다.
뺨.
빠졌고. 파운틴 깔 거.
메테오 십 초 전. 메테오 오 초 전.
땀 빠졌고.
빠졌어요?
해도 넣었어.
Meteor 십오 초 전. Meteor 십 초 전. Meteor 오 초 전.
존.
중전.
감자 끝나고 meteor입니다.
힐 넣어놨어요.
권능 십오 초 전이에요.
아, 네, 빠졌어요.
다음, 이거 지나가고 바로 왼쪽, 왼쪽 빠져야 돼요, 다들.
권능 십 초 전.
아, 오케이, 오른쪽.
권능 오 초 전. 아, 권능 빨리 왔네.
올라가자. 다음 권능보 극딜. 어, 힐 한번 넣어주세요, 들어오시면.
아, 네, 빠졌어요.
힐 넣었어요. 싸디 빠졌고.
음.
힐 넣어놨어요.
Meteor 십오 초 전.
발판 너무 좋고.
Meteor 십 초 전. Meteor 오 초 전.
창조 빼고 들어갈게요.
빠졌고, 메테오. 윗발판 쓰시면 돼요.
다음 meteor랑 권능 거의 겹치고요.
오, 씨.
이제 십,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.
샤프 한번 넣어주세요, 복귀하면.
다음 meteor랑 권능 거의 겹치고 이제 이십 초
드렸어요.
땀.
남았습니다. Meteor가 먼저 올 확률이 높아요. 이제 십오 초 남았습니다.
힐 넣어놨어요.
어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
이제 오 초.
와, 이건 아니지.
패턴 옵니다, 이제.
힐.
링카? 오케이.
위쪽.
음.
뺨 빠졌고.
극딜이에요. 한 개 더 와요, 조심.
오, 저도 빠진 거야.
프레이 넣어주세요. 프레이.
올렸어요. 안 빠지면 바로 힐.
Meteor 십오 초 전. Meteor 십 초 전.
음.
가운데 힐 넣고 있어요.
조심.
Meteor 오 초 전.
발판 조심. 뺨.
감자 중앙쯤 오고 meteor입니다.
뺨.
뺨 빠졌고. 좀 살짝 빠져요, 이제.
오우.
다음 거 권능 먼저 하고 meteor 바로 쏟아집니다.
힐 넣어놨어요.
이제 권능 십오 초 남았어요.
역시 왼쪽, 초코님, 초코님 먹으러, 초코님 먹으러.
그
왼쪽에 중앙 발판 하나 있어요.
권능 십 초 전이요.
창조 빼고 들어갈게요. 아이고.
네.
권능 오 초 전이요.
오른쪽 발판 생겼어요.
음.
와.
오, 씨.
오, 슈퍼.
네, 권능 옵니다.
도적.
아, 이거 왜 뚫려?
권능 끝나고 바로 meteor 떨어질 거예요.
아, 밀지 마봐.
뺨.
밀지 마봐.
파기 깔아놨어요.
한 개 가까이 와요. 가까이 떨어져요. 뺨.
아, 들어가고 싶어.
Meteor 십오 초 전.
발판 생겼어요.
오른쪽 발판 생겼어요.
Meteor 십 초 전.
뺨.
Meteor 오 초 전.
뺨.
헬존.
힐 넣어놨고, 빠지고.
Meteor 왔어요?
힐 넣어놨어요.
네, 뺐어요.
권능 십오 초 전이요.
나이스, 나이스. 자리 잡고.
안 넣어.
권능 십 초 전. 권능 오 초 전.
힐 넣어놨어요.
잡고. 다음 권능부 극딜.
응.
Meteor 십 초 전. Meteor 오 초 전.
뺨. 뺨.
그냥 빠졌고, 힐 넣어놨고. 발판 빠져.
끌당.
아,
어떻게 피해 이거.
뺨.
들어갈게요. 아, 이게 맞아?
힐 넣어놨어요.
뺨.
그냥 빠졌고, 힐 넣고 있고.
뺨.
Meteor 십오 초 전이요.
뺨.
Meteor 십 초 전. Meteor 오 초 전. 감자 끝나고 meteor.
우, 그거 몇 초 남았어? 권능?
권능 이제 십오 초.
오케이.
권능 십 초 전. 권능 오 초 전.
빠질게요, 이번에.
그, 커뮤님 일로 오세요. 제가 무적 드릴게요. 패턴 보이면. 커뮤님 무적. 바로 프레이 올려주세요.
땡.
좀 무시하고 일단 프레이 한번 올려주세요.
Meteor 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들어와 있냐?
Meteor 오 초 전.
오, 너무,
아,
아, 이거.
Meteor 옵니다, 이제. 왼쪽 조심해요.
아이고,
Meteor 가고 자리 잡아야 돼, 이거 어쨌든. 공, 맞아요, 커뮤님. 뺨.
다음 meteor랑 권능 겹치고요. Meteor가 먼저 올 겁니다.
이제 쭉 뺄게요.
이십오 초 남았어요.
쭉 빼야 돼요. 아유, 쭉 뺄게요.
다음 meteor랑 권능 겹치고 meteor가 먼저 오고 십오 초 남았습니다.
뺨, 이제 들어오세요. 뺨 보세요. 뺨 보고 들어오세요.
이제 오 초 남았습니다.
뺨,
차고. 쇼 왼쪽에 있어요.
권능 meteor 동시에 올 겁니다.
뺨,
Meteor 떨어져.
Meteor 먼저 왔고요.
응?
이제 권능 바로 옵니다.
뺨. 어, 뭐야, 이씨, 이거 뭐야.
오, 좀 운 좋게 밀렸네.
오케이.
사다리 쳤어요.
우, 뺨.
뺨.
강화 레이저.
쉘 넣어놨어요.
Meteor 십 초 전.
서대가 안 쳐.
뺨.
Meteor 오 초 전.
쉘 넣어놨고.
거시기.
Meteor 옵니다, 이제.
어그로가 계속 그쪽으로 튀.
Meteor 왔어요.
아, 씨.
다음 meteor랑 권능 겹치고, 이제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.
얀 빠졌고.
Meteor 권능 이제 이십 초.
뺨.
음 빠지고 들어갈게요.
빠졌어요?
이제
빠졌고.
빠졌어요?
십 초. Meteor 권능 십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오 초.
얀 빠졌고. 쉘 넣고 있어요. 오른쪽 발판에.
오른쪽 발판 쓸게요.
얀 빠졌고.
패턴 올 겁니다, 이제 오 초.
저 스위, 스위칭 좀요. 아우, 씨.
Meteor가 먼저 왔고, meteor 끝나고, 아니, meteor래. 권능 끝나고 meteor 바로 옵니다.
땡.
오케이. 들어가면 안 돼요. 더 들어가면 안 돼요. 뺨.
오른쪽 발판 오고
강화 레이저.
우와 씨.
어떻게 살았니? 쉘 넣고 있어요.
샤프 드렸어요?
Meteor 십 초 전.
넘어갈 수 있어요. 뺨.
넘기면 좋아요. Meteor 오 초 전.
아, 렉 때문에.
나이스. 파티 버프 넣어주시고.
어, 깜빡했다. 또. 죄송합니다.
나이스. 아, 이제 다 안정적이네.
정말 끝났네.
아주 좋아요. 저는 농장이나 뽑으러 갑니다.
아, 나왔다. 아, 인피 올려.
아, 초코님이 아, 존나 많이 늘었는데?
어.
장난 아닌데요? <laughs> 이번에 좀 패턴 좀 빡셌는데 되게 잘하셨는데?
네. <laughs>
믿고 있었다고.
맞아요.
이번에 겹친 게 좀 많았어. 패턴이.
다크호스네, 다크호스였어.
쉬운 패턴 아니었어.
음, 진짜 어려워. 아니면 캐슈가 사귄 건가?
<laughs> 아 개쇼 하시죠.
그럴 수도.
이렇게 된 거.
<laughs>
무적기가 삼십 초라서 괜찮을 수도 있어요. 개슈는.
근데 건마에서 딜 넣기 좀 힘들 것 같아.
그건 맞긴 해. 텐전만 좀 괜찮은 거고, 나름.
네. 헬 좀 떼면은 어우 딜을 넣지를 못해서.
맞아. 그 콧구멍 던져놓고 전환으로 들어오는 거 <laughs> 존나 웃기던데.
아 근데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.
음.
어이구.
아이고.
진짜 이랬다가 오버님 와가지고 우리 답회 못 가면은 진짜
음.
이거 킹리적 가심인데?
그날 그날 장난치냐 하면은 그거 버리고 그냥 깨져.
<laughs>
그 내가, 내가 범인이거든요, 그럼.
난, 난장친이야.
그, 그 슬로우 새로 구합시다, 그냥.
슬로우 있네요, 팬텀.
에, 있는데 <laughs>
<laughs>
슬로우 있네, 벤터. 저정에도 하는 거야? 잠깐만.
다 피곤 하시죠?
네, 찾아.
하시죠?
아, 하는 거 맞지?
에에에.
오케이.
오,
몰라나 해야겠다.
뭐야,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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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너 봄파티 여기 아니잖아, 노이기?
응?
봄파티. 오늘.
아, 여- 은월 여기 들어왔지. 그 은월 은월 파티 터져가지고 다 매접해가지고.
아, 여기 들어간 거야? 아,
어.
그런 파티 많더라, 요새.
<laughs> 이번
막 격수, 격수 한두 명 구하고. <laughs> 겁나 그 파티인데.
어 그래서 이번 달 여기 본캐로 도와드리고 화클 되면은 내가 은월로 들어가는 걸로.
음,
이번 달은 어차피 우리 본팟에서 내 은월이 했거든. 그래서
음. 이 멤버 그대로 가는 거야? 한 달만 팔라노 깨고?
그 모래 같은 님이 용병이고 모래님 자리에 그 오버 오버플로우님 본캐
어. 아,
불도.
와, 상당하네. 그냥 깨겠네.
이번 달 검마 깨면은 검마 클리어 십이 회. <laughs>
이제 거마 시시하지 않냐, 그 정도면?
아, 거의 주간 보스지 뭐. 진짜 아 체력만 많지 그냥.
어, 어, 거마도 하도 보다 보면 재미없어.
아, 창배도 떴는데 아 저기는 아 창배 좀 먹고 싶다.
아, 배치 부실? <laughs> 배치 사십 분.
저희도 먹죠.
<laughs> 오케이, 갑니다.
아, 먹으면 뭐해, 팔리질 않아.
맞아.
<laughs> 누가 사, 그걸.
<laughs> 그, 지금, 유바 지금 너 몇 달째 팔고 있지? 아, 이, 이번 달에?
몰라, 안 팔려.
이번 달에 먹은 거 아니야? 초에?
어, 이번 달에 먹었으니까 한 십오 일 됐지?
얼마에 팔고 있는데?
몰라. 그냥 뭐, 저번에 팔린 게 한 백오십 정도라고 해서 그냥 그 정도에 그냥 올려놨는데 안 팔려.
백오, 백오십 장이지?
어, 저번에 팔린 게 백오십 장이래. 나, 나도 들은 거라서, 근데.
백오십 장이면은 사백, 아, 오- 한 오륙백억 정도인가?
오백억 좀 안 될 것 같은데요? 오백억 정도?
근데 일단 팔, 사고 싶은 사람이 나와야지 뭘 조정하든 말든 하지.
흑우가 또 한 명 나와줘요.
어, 연- 연락이 안 오는데 뭘 팔아?
진짜, 진짜 창뱃은 진짜 흑우다. 그러면.
아니, 개쓰레기잖아, 일단.
정말. 아니, 추, 아니, 옵션에다 보공이라도 좀 바, 달아놓던가. 좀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, 적어도 치료 배치보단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참배시?
하다가 방무 삼십 붙어 있었으면, 오, 개꿀딱 이랬을 수도 있는데.
맞아.
아, 죽- 자신이 없다. 죽을 자신이.
근데 다음 달 또 제 은월로 오면 또 이야기 달라지니까.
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아,
지금 팔라가 더 세지 않음?
응?
지금 팔라가 더 세지 않음? 딜은?
훨씬 세지. <laughs> 은월은, 그치?
이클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은데? 오 번이 오시면 더 빠르려나?
오버님이 세긴 세지.
오 번이 어마어마하시잖아.
모래님도 근데 그거 이제 건맛 가실 수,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 오월에 친창이 파티 만든다 해서 거의 꼽사리 꼈습니다.
원스트. 아, 그래요?
네.
어,
야, 한 달에도 빨리 하는 게 이득이야.
맞아.
한 달은 먹자 갈까 생각 중.
한 달 꼭 가세요.
아, 먹자. 아니면 풀대리로 해, 풀대리. 요새 풀대리 파티 많아.
맞아.
제 경험상 한 달이라도 빨리 깨는 게 이득입니다.
오호.
맞아.
나중에 해방 늦게 하면은 되게 쫀신상해가지고.
아, 오월에 깨면은 내년에 그거네요. 해방이네. 야, 씨, 내년.
맞아. 아, 사월에 깨야지 그래도 오래 해방하지.
어?
아, 딱. 아.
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일월부터 시작해갖고 아마 한 팔월? 이쯤 되면은 진짜 장난 아니게 놀릴 텐데.
겁나 놀린다니까. 그냥 해방 빨리 하는 게 이득이야.
아직도 아케인 무기 끼고 있냐고.
아직도 해방 하나 못한 사람이 있음 이러면서.
아, 게임 무비.
예. 아직 해방 못한 사람이 있음 이러면서.
아, 요새 파티 너무 어마어마한 파티가 많아가지고 막 검마 십이 분 컷 하고, 하고 있던데.
<laughs>
세상.
그래서 일단 그냥 아 연탐이라길래 한, 한 열두 시 반쯤 끝나겠지 하고 있었는데 열두 시 십이 분에 끝나길래 뭐지 하고 <laughs> 보다가
아, 진짜 거마가 너무 진짜 퇴물됐다.
음 맞아. 요새 검마하는 파티 너무 많아.
어, 진짜 무슨 환공포 공포증 걸릴 것 같네.
아, 답변 연습이 좀 필요하신 것 같네. 나- 다른 분들은 보니까 음, 사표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.
응? 어, 이제 사 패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음,
한 네 번 됐나?
아직 사표 하는 거 보니까 경험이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.
아, 저는 잘합니다.
그래요?
<laughs>
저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
아, 대충 하신 건가요? <laughs> 그렇군요.
이게 뭔가 파탈하기엔 너무 눈치 보여서.
나가도 돼요. 근데 연습, 연습 충분히 됐다 싶으면은, 됐다 싶으면 나가면 되고.
나가도 돼요. 귀찮잖아요. 네. 어차피 뭐 클리어한 사람들한테 검마를 뭘 알려줘요?
처음에 사람들이 사패가 제일 지루한 phase라 해서 이해가,
네.
음, 맞아요.
이해가, 이해가 안 됐거든요. 아니 저렇게 지랄 맞은 패턴인데 어떻게.
근데 윈브가 사백 존나 그거라서, 개 카운, 개 카운터라서.
네, 너무 페인 것 같아요.
앞에 재미없어요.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잡는 보스인 검마 이제.
아, 둘 중에 한 명 나가면 나도 나가야겠다, 이제.
그리고 오늘 삼 패 패턴 좀 많이 무난했던 것 같아요.
난, 난, 나는 왜 이렇게 지옥 같았지?
조금,
<laughs>
근데 오른쪽 발판이 자주 나왔어가지고 좀
맞아요.
오늘 발판, 그러니까,
괜찮았었어.
이런 발판 잘 나왔는데
음,
약간 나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어.
그냥 뭐
펀팅 깔러 갈 때마다 돈 약간, 약간 그지 같아가지고 거기서 땀 맞고.
음.
야, 몇 번째 때리고 있는 거지? 진짜 지루하긴 하다, 근데.
생각엔 사 페 기준으로 비숍이 제일 재미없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저 여기서 솔직히 할 것도 없어가지고.
아니, 솔직히 사 페 죽을 일이 없잖아요, 비숍.
아, 죽을 일도 없거니와 할 거 진짜 할 게 없어요, 아예 그냥.
할 것도 없고, 그냥 벤전스 키고 그냥 계속 그냥 엔젤리 쓰는 거밖에 할 게 없는데.
이어서. 어, 계속 빠짐, 그래서.
아마 오더분들한테 제일 보기 싫음 하면, 하면은 사 페 비숍이라 할걸요? <laughs> 제일 재미없어요.
사, 사페는 보통 안 봐주지 않나요, 보통?
예, 안 봐요, 사실. 그냥 나가죠, 거의.
아, 한 명만 더, 더 죽어라, 제발. <laughs> 나가고 싶어.
<laughs>
여기?
아니, 뭐, 비숍분은 연습이 필요 없으시고, 사 페는. 단난, 단난님 혼자 하시겠네요, 거의.
아, 나, 나갔다. 나도 나가야지.
근데 커뮤, 커뮤, 커뮤님도 사 패 잘하지 않나요?
야, 아, 야, 힘내, 창세가.
단난 혹시 흡혈이 있나요?
예, 흡혈 있어요.
네, 그쵸.
아, 흡혈이 있으면 나쁘진 않다, 사 페.
아.
정말 알고 보면 다 직업일지도.
어, 갓직업이라 말하자마자 죽어버림.
아!
일단 사 페에서 흡혈이 있으면은 일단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라서. 그리고 테프랑. 비숍은 저기 어나더 왕- 왕이시고, 사 페에선.
저, 맨 처음에, 그러니까, 사페 맨 처음 왔을 때 빼고는 죽은 적이 없었어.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죽기가 힘들더라고.
오늘, 오늘 사 패 진행 몇 분이었나요?
저, 사십 분 초반대 그냥 정확히 모르겠어. 저 영상 녹화 안 해가지고.
오늘 거요?
사십삼 분?
오늘 사십삼.